이 아파트에 이사 온 첫날 왠지 모를 싸늘함이 느껴졌어. 새벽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불길한 발소리, 복도를 비추는 깜빡이는 불빛, 그리고 가끔 엘리베이터 거울에 비치는 나와 닮은 다른 나. 그녀는 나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미소를 짓더군. 그러던 어느 날 나는 이상한 메모를 발견했어. 이곳에 들어온 사람은 다시 나갈 수 없다. 아파트 이웃들에게 물어보려 했지만 모두 고개를 저으며 조심하라는 말만 남겼어. 그리고 그날 밤 나는 복도에서 낯선 발소리를 들었어. 점점 가까워지는 그 소리에 숨을 죽이고 있었는데 문 밖에서 누군가 노크를 시작했어. 두드리는 소리는 계속해서 커져갔고 나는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들리지 않는 듯했어. 마지막으로 문틈 아래로 그림자가 스르륵 지나갔지. 그 순간 나와 닮은 그녀가 다시 거울에 나타나 속삭였어. 너의 자리는 이제 내 거야. 이 아파트에서 벗어날 방법은 오직 다른 누군가를 대신 남겨두는 것뿐이었어.